환경감시국민운동본부 몽골 세렝게주 300만 그루 나무 심기 장소 체결, 몽골의 장비 및 자재 전달. 환경감시국민운동본부 중앙회 도선재 회장은 몽골 내에 10억 그루 나무심기 프로젝트 선언에 따른 실제 나무심기 작업을 위해 몽골 현지 뷰헌트사와 함께 셀렌게주 지역 1200헥타를 지정받아 12일에 계약을 체결한다고. 우흐나 후렐수흐 몽골 대통령은 2021년 유엔에서 환경 파괴에 따른 심각한 지구 환경 문제에 있어 몽골 환경 개선 및 복구를 위해 10억 그루 나무 심기를 천명하고 2022년부터 준비를 진행한 바 있었다. 이를 위해 몽골 애국경찰청을 담당 부처로 지정하고 여러 협회를 통해 진행하였다. 2022년 6월 환경감시국민운동본부와 나무심기 관련 협약식을 체결하였으며 7월에는 몽골 뷰건트난딘사와 업무협약서 체결 및 몽골 정부 요인과 국회의원 등 여러 귀빈을 초청하여 몽골 지부 발대식과 울란바토르 국립공원에 나무심기 행사를 진행하였다. 퓨건트난딘사는 몽골 현지 조경회사로 모종 및 식재를 전문적으로 하며 금번 환경감시국민운동본부와 업무를 체결하여 2030년까지 1억 그루 나무 심기를 진행하게 되는데 300만 그루의 나무를 준비하였고 10억 그루 식수에 필요한 묘목을 준비하게 된다. 또한 2023년 4월 19일 한국 주식회사 청주조경건설 대표 오창균 회장이 기부한 트랙터와 묘목을 기르기에 필요한 모든 장비와 자재를 기증 장소인 청주 주식회사 오송조경에서
지금부터 기증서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기증서 성명 오창균, 품명 트랙터. 귀하는 기후 위기 및 온난화 방지를 위한 몽골 300만 그루 나무 심기에 필요한 트랙터를 기증하여 주셨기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증서를 드립니다. 2023년 4월 19일 환경감시 국민운동본부 총재 이상권, 중앙회장 도선재.
감사합니다. 아이고, 회장님 하셔야 되는데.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환경감시국민운동본부 몽골 지부장인 SH 파인데야 빈테리아를 비롯 환경감시국민운동본부 이상권 총재, 환경감시국민운동본부 도선재 중앙회장, 민병돈 사무처장, 장래천 대변인 등이 참석, 트랙터를 비롯 모든 자재 장비를 기증받아 몽골 국가로 전해졌다.